계속 그렇게 하면 이길 거야. 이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다. 그대로 밀어붙여. 자네 같은 헌터를 레드잭스에게 붙여줘야겠어. 5분 남았다. 명 처치. 이 거점을 점령했군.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. 이 거점을 점령했다. 파워 플레이다. 그대로 밀어붙여. 시원하게 퍼부어줄 차례다. 이 거점을 빼앗겼다. 두 명 처치. 그렇지. 세 명 처치. 저쪽에서 긴 사살을 하려고 했지만 자네들은 얌전히 당하지 않는군. 이제 자네 차례. 세 명 쓰러졌다. 일심동체 정신이군. 마음에 들어. 이 거점을 점령했군. 파워 플레이군. 빼앗았으니 잘 지켜보라고. A 거점을 빼앗겼다. 자네 같은 헌터 10명만 있으면 전선을 안전하게 만들 수 있겠어.